짠! 어때요? 저쪽이 그 고속도로 IC여가지고 여기서 그냥 폭탄 두 개 빵빵 터트려도 여기는 모르지.
어이, 이 아저씨가 어디다 약을 팔어.
응? 뭐야 이거 축구선수요? 뭐야 이거 이렇게 키가 커갖고 이거 뭐?
공장 폐쇄되고 부지가 구청으로 넘어갔는데 왜 주인 행세냐고.
나 참.
아, 봐봐.
여기 딱 써있네. 2015년까지 준공 허가 유보. 이게 뭔 얘기예요 이게? 1년 동안 여기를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게.
아, 그러니까 아저씨 땅이 아니라 구청 거잖아.
얘 말이 맞는 것 같은데?
소개비 정도는 줄 수 있는데 싫음 말고.
어이? 재미죠. 아, 눈빛 좋네. 여자들이 좋아하는 눈빛이요. 내가 원래 그 소개비만 받을 계획으로 왔어요.
외상으로 합시다. 가자.
아?
현장 답사해야지. 아, 그리고 털보님, 이거 이 청소도 좀 해야겠어. 너무 더러워. 이거 이거 먼지 먼지 먼지.
이거 안 돼.
어우, 먼지.